안녕하세요. LA inaTV 강원도 촌아줌마입니다. 반갑습니다, 여러분. 오늘은요, 아주 이색적인 오이 요리 하나 가지고 왔답니다. <laughs> 오이 향이 풀풀 나는 오이전 드셔보셨나요? <laughs> 오이로는 절대 못할 것 같았죠. 오이전. 오이로 전도 부친다니 정말, 아, 그런 말 들어보신 적 있나요? 너무 신기하죠? 아, 근데 해봤더니 오이 향이, 오이 향이 너무너무 향긋하게 좋고요. 그리고 그 전 씹는 그 식감이 아삭아삭한 게 어, 너무너무 맛있는 거예요. 그래서 거기에 폭 빠져서 요즘 매일 해먹는답니다. <laughs> 이번에 저희가 회 파티를 했는데요. 우리 오픈 카톡방 식구들 모여서 아틀란타에서 연희라는 친구가 왔어요. 근데 연희가 언니 오이전 먹어봤어? 그러더라고요. 그래서 아니 오이로 전도 하니? 그랬더니 얼마나 맛있는지 몰라 언니 홀딱 반할걸? 이러면서 가르쳐주는 거예요. 거예요. 하는 것도 너무 쉽고요. 방법이. 아, 진짜 오이 집에 두 개만 있으시면 바로 지금 부쳐보세요. 먼저 오이를 어, 채를 썰어요. 채칼로 해도 되고, 근데 손으로 써니까 훨씬 더 식감은 좋더라고요. 그러니까 뭐 어떻게 하든 상관이 없어요. 오이를 갈아서 넣어도 그 향긋한 향이 더 많이 나서 맛있으니까 좀 이렇게 채칼이 가는 걸로 써도 되고요. 조금 굵은 걸로 써도 되고 또 칼로 썰어도 된답니다. 채를 썰고 난 다음에 튀김가루나 부침가루를 한 컵을 넣었어요. 저는 오이를 한 뼘하고 한 반 정도 길이 되는 걸 두 개를 했거든요. 그래서 어, 부침가루 한 컵을 넣고 이렇게 버물버물 하면요. 처음에는 조금 뻑뻑하게 버물버물해지다가 이렇게 골고루 묻힐, 묻히려고 조금 더 하면 금세 그 스, 그러니까 물기가 생기더라고요. 그래서 반죽이 아주 쉽게 돼요. 그리고 조금 있다가 제가 어, 계란 두 알을 넣고요. 그리고 버무려 봤어요. 그랬더니 이미 물이 너무 많이 나와서 조금 진듯한 거예요. 그래서 어, 부침가루를 한 컵 더 넣었어요. 그리고 이제 처음에 제가 버무렸을 때하고 똑같이 뻑뻑하게 버무려 두, 두었거든요. 아, 그랬더니 십오 분 정도 지났나? 어느새 벌써 전하기 딱 좋은 그런 식으로 어느 정도 반죽이 된 거예요.
그래서 바로 부쳐봤답니다. 음. <laughs> 기름을 두르고 지글지글지글지글 주글지글지글지글 <laughs> 이렇게 부쳐서 봤더니 세상에 얼마나 맛있는지. 양념간장을 청양고추 조금 넣고 그리고 파 쫑쫑 썰어 넣고 간장하고 참기름하고 그리고 고춧가루 조금 그리고 참, 참깨 조금 이렇게 넣고 양념간장을 만들어 놨다가요. 오이전이 딱 된 다음에 제가 오이전에다 이렇게 얹어서 먹어봤거든요. 우와, 이건 진짜 또 별미예요. 막 매콤한 것까지 들어가니까 더더더 맛있더라고요. 우리 신랑도 아, 진짜 맛있다. 어, 오이전 진짜 맛있네. 막 이러면서 너무너무 좋아했답니다. <laughs> 제가 만든 이 영상 끝에 우리 그 예전에 푸드 스타일리스트였대요. 연희가. 그 연희가 직접 만들어서 우리 파티 때 만들어서 파티에 오신 분들한테 대접한 그 영상도 있거든요. 그러니까 우리 오리지널 연희가 만든 영상 끝까지 다 봐주세요. 이렇게 한 접시 부쳐가지고요. 우리 신랑이랑 저랑 둘이서 뚝딱 다 먹었답니다. <laughs> 오이전을 부칠 때 빨간 고추를 홍고추 있죠. 그거를 조금 이렇게 잘라서 넣으면 좋아 보일 것 같더라고요. 색상도. 근데 저희는 빨간 고추가 없어서 그냥 오이만 했어요. 근데도 아 진짜 맛있더라고요. 호박전도 맛있지만 그리고 감자전 그것도 또 색다른 맛이잖아요. 그치만 이 오이전도 참 너무너무 특별해서 향긋한 그 오이 맛 그리고 식감 사각사각 아삭아삭한 그 식감, 아 정말 환상이에요. 여러분 한번 만들어 보세요. 진짜 후회 안 하실 거예요. <laughs> 오이는 사면 그냥 오이 소백이나 그리고 장아찌 그리고 뭐 무쳐 먹고 그 정도만 저는 하는지 알았거든요. 그랬다가 요번에 연희한테 배워서 오이전을 해보니 우와, 정말 여러분한테 소개를 안 할 수가 없었어요. 정말 기가 막혀요. 연희야 고맙다. 귀한 요리 알려줘서 수고 많이 했어. 요번에 와서. 오이는요 효능도 되게 좋더라고요. 갈증도 해소해주고 또 여성에게 최고의 미용식 채소고요. 그리고 저칼로리 다이어트 채소고요. 그리고 몸 안에 나트륨과 중금속, 노폐물을 제거해주는 채소래요. 그리고 무더운 여름에 열을 내려주는 채소, 그게 바로 오이래요.
여러분, 이렇게 좋은 오이전 많이 많이 해서 드세요. 자, 지금부터는 연희가 직접 가르쳐주는 오이전이랍니다. 끝까지 봐주세요. <laughs> 잘 배워서 여러분들도 꼭 한번 해보세요.
아, 이렇게 세 개만? 계란 세 개. 그다음, 그다음 튀김가루. 네. 또 설명해 다시. 아까 했더니 다 녹았어 벌써?
오이를 채를 썰어가지고 부침가루를 넣으면 물을 안 넣어도요. 수분이 나와가지고 촉촉해져요. 그러면 조금 더 부침가루나 튀김가루를 add 해가지고요. 기다렸다가 반죽을 하시면 되고, 열이 되면 지금 뻑뻑하잖아요. 좀 지나면 또 물이 나와서 딱 붙이기 딱 좋아요.
또 물이 나와서? 우와, 그렇구나. 대박.
수고하세요.
어.
시간이 없어서 튀겨놓은 거였고요.
어, 그래, 그래, 그래.
많이 놔두면 지가 알아서 나와.
근데 갖은 야채, 원하는 야채 다 집어넣고.
네, 원하는 야채 집어넣고 미리 채 썰어 놓은 오이에다가 원하는 야채 넣고 처음에 뭘 밀가루나 부침가루부터 먼저 섞어줘야지 촉촉해져요, 가루가.
음, 음. 오케이, 오케이.
그러다가 물이 나오면 이게 지금은 된 것 같아도 부치면은요, 이게 수분이 나오면서 딱 맞은 농도가.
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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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